안녕하세요. 중고차 코치에서 오늘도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우리 가족분들과 여행 다니기 참 좋은 차량입니다. 어, 그란투리스모 차량 중에 하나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란투리스모 지티카라는 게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태리에서 어원이 시작된 차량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지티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장거리 운행이 가능한 고성능 차량을 보통 지티카라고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지티카의 이제 대표적인 모델들을 보면 우리 이제 가장 첫 번째로 생각이 나는 게 이제 포르쉐의 파나메라 차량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 이제 포르쉐 파나메라도 이제 상당히 고성능의 장거리 운행에 최적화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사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많이 찾고 계신 그런 모델은 아닙니다. 이제 가격적인 부분과 거기다가 유지 비용도 생각보다 좀 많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어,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지티카라고 한다면은 비엠더블유의 그란투리스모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준비한 차량은 육 지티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신차가가 한 팔천에서 구천만 원 정도 했던 차량입니다. 뭐 최초에 나왔을 때 오지티는 최초 모델은 일억이 넘어갔을 정도로 사실 포지션 자체가 상당히 높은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던 차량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육 지티 차량 어, 전체적인 스펙이라든가 가격 비교를 해보셨을 때 굉장히 좀 저렴하게 잘 나왔다 이런 생각을 받아보실 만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지티 모델까지만 해도 사실 외관의 디자인에서의 약간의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조금 앞에가 좀 너무 못생긴 거 아니냐 이런 느낌을 받아보시는 분들도 계셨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육 지티로 넘어오면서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완성도가 정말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셨지만 사실 금액적인 부분이 아직까지는 가성비를 따지기에는 조금 높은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다가 최근에 금액도 정말 많이 내려온 상태라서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삼천만 원 초반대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지티카 생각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시운전도 고속주행에서도 한 이십 분 정도 충분히 해봤고요. 실내에서 다양한 요철도 넘어보면서 하부 테스트까지 정말 꼼꼼히 해봤는데 엔진, 미션, 하체, 조향 쪽까지 정말 너무너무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시운전 마치고 들어왔는데요. 확실히 컨디션이 좋은 비엠더블유 차량을 탔을 때에는 정말 비엠더블유 특유의 그런 미소를 짓게 하는 그런 승차감을 제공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역시나 비엠더블유 특유의 그런 정말 쫀쫀한 그런 컨디션을 맛볼 수가 있었는데요. 말 그대로 정말 맛있게 그렇게 시운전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엠더블유 육 시리즈 지티, 육 지티 모델이고요. 어, 육이공 디 엑스드라이브 럭셔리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엑스드라이브 모델로 준비를 해봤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계절 기후에 정말 잘 맞는 가족들과 조금 더 안심하고 주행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천십구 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연식 대비는 다소 좀 짧은 주행거리라고도 볼 수 있을 만한 주행거리 있는데요. 전체적인 컨디션 자체가 정말 너무너무 괜찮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방문을 하셔서 시운전을 해보신다면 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과 직접 비교를 해보셔도 컨디션에서 전혀 손색이 없다라는 걸 느껴보실 정도로 정말 짱짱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교환 부위 없는 무사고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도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부분이 전혀 없는 차량이라서 중고차를 구입하시고 나서 받아보실 수 있는 성능 보증 보험 항목에 대해서 모두 다 무상 보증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 중고차 코치에서 오늘 준비한 가격, 가격이 가장 중요하겠죠. 삼천백구십만 원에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너무 좋은 가격에 준비를 했지만 실내외관 상태라든가 전체적인 관리 상태도 너무 좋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어, 블랙 바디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블랙 바디는 이렇게 빛에 비춰봤을 때 약간의 펄감도 느껴지는 고급스러운 블랙 바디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조향 시에 라이트가 운전자의 시야에 따라서 핸들 조향에 따라서 같이 움직여주는 정말 똑똑한 안전한 헤드라이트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헤드라이트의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봤을 때도 범퍼와 휀다 그리고 보닛간에 지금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어, 주변 마감재 부분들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운전석 앞바퀴라든가 전체적으로 휠에는 약간의 생활감 정도, 주차 스크래치 정도는 있다. 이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쪽에도 측면 쪽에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 정말 쉬운 부분인데요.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런 시그널이라든가 주변 마감재 정말 너무너무 완벽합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쪽에는 후측방 감지 센서 옵션사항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 쪽에서 봤을 때 이런 크롬 라인에 어, 워터 스팟이라고 하죠. 물때가 꼈을 때 정말 보기 싫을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깔끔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썬팅도 반사 썬팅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런 블랙 바디와 잘 어우러지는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티카이기 때문에 이렇게 육 지티 차량 frameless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하고 스타일까지 같이 살려주는 그런 디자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 안쪽이라든가 주변 마감재 부분들 정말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전면부부터 봤을 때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이어지는 전체적인 도장면도 이색이 있다던가 단차, 문콕, 스크래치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도 약 한 육십 퍼센트가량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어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내장 모두 앞으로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비용 지출 없이 그대로 운행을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지티카라는 그런 디자인을 정말 독특하게 잘 살려줬는데요. 어, 지티카의 이제 포르쉐 파나메라라든가 오지티, 삼지티, 그리고 이렇게 육지티 대표적인 네 개의 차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파나메라와 이렇게 육지티 차량이 가장 완성도 높은 디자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후면부에는 이렇게 썬팅 부분에 들뜨거나 기포찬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주변 마감재 부분들도 어느 곳 하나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입니다. 테일 램프도 이렇게 면발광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티라는 레터링, BMW 그리고 육삼공 디라는 레터링과 엠블럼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받았습니다. 후면부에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옵션 사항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개의 머플러까지 정말 멋스러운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범퍼 측면 쪽 그리고 하부까지 이렇게 머리를 깊숙이 숙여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하부에 있는 마감재에 손색, 손상이 갔다던가 아니면 부식이 올라와 있다던가 따로 말씀드릴 만한 부분은 보이지 않았고요. 테일 램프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 휀다 그리고 트렁크 간의 단차 이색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도 마찬가지로 운전석과 동일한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 유리 쪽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에 굉장히 취약한 부위임에도 불구하고 스톤 칩 단 하나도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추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특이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아무래도 블랙 body인데다가 전면부기 때문에 스톤 칩에 굉장히 좀 취약하게 보일 수가 있는 본닛 쪽인데요. 본닛 쪽에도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이라든가 스크래치 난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엠블럼과 kidney 그릴의 컨디션 완벽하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역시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맑고 투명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에도 역시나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을 위한 라이다 센서 위치해 있습니다. 범퍼 측면 쪽 그리고 하부까지 이렇게 머리를 숙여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그런 특이사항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던 차량인데요. 실내 컨디션은 또 얼마나 더 좋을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도어 쪽 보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이 차량을 탑승하기 전에 먼저 반겨주고 있고요. 어, 컨디션 정말 좋은 전체적인 마감재 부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지원을 하고 있고요. 어, 윈도우 버튼 네 개의 윈도우 모두 당연히 오토 윈도우를 지원을 하고 있고, 버튼 까짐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고 이런 스티치 라인까지 정말 완벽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도어의 컨디션 확인해 보셨습니다. 안쪽 공간 보시면 대시보드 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대시보드의 컨디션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조수석 가죽 시트와 중앙에 있는 콘솔, 그리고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정말 너무 좋은 컨디션으로 관리를 잘해 주셨다는 게 실제로 오셔서 보셨을 때도 충분히 느껴지실 것 같고요. 제가 시동을 이렇게 걸어 볼 텐데, 어, 시동을 걸었을 때도 정말 부드러운 비엠 벤츠에서 느껴질 수 있는 아주 부드러운 엔진 컨디션을 느껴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핸즈프리, 어, 중앙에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 위치해 있고 핸들 좌측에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버튼들 위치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full 엘이디 디스플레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상 경고등 뜬 거 없고 이렇게 알피엠까지 아주 안정적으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핸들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동 telescopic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위아래 앞뒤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은 상당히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다양한 옵션 사항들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터치 방식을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차량의 컨디션이라든가 소모품 체크가 가능한데요. 지금 엔진 오일량 정상이라는 거 같이 확인을 해보셨고요. 뭐 애드블루의 양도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시고 이상 경고등 뜬 거 체크 컨트롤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소모품 관련해서도 모두 다 오케이라는 문구까지 지금 같이 확인을 해보셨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around view까지 한 화면에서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아주 선명하게 지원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보시면 각종 버튼들의 컨디션들, 미디어와 공조기 장치의 버튼 사용감 자체가 일절 느껴지지 않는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사항 자체도 상당히 좀 빵빵한 필요한 옵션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작은 수납 공간 겸 휴대폰 무선 충전 가능한 패드 위치해 있고요. 기어 노브 주변으로 봤을 때 자세 제어 장치, 주행 모드를 제어하는 버튼들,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와 카메라, 스포일러 조절 장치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버튼 위치해 있고요. 상단에는 썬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작동 상태도 굉장히 좀 부드럽게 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후석까지도 뒷자리에 탄 탑승객들을 위해 개방감이 정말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차량의 원래 목적이 장거리 운행용으로 이렇게 준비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뒷자리 공간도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육 지티 같은 경우에는 칠 시리즈 바디를 같이 플랫폼을 공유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공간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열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마감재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탑승을 해봤을 때도 어, 주먹 공간 legroom 한 세 개 정도 나오고요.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하나 반 정도 나와 있는 상태이고, 어, 실제로 이렇게 장거리 갔을 때도 각도 자체가 뒷자리 포지션이 정말 편안한 느낌 받아볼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안쪽 공간 한번 보시면은 가죽 시트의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고급스러운 퀄팅 나파 가죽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잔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깨끗한 컨디션 준비가 되어 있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 열도 열선과 공조 시스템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트렁크 자체가 열리는 게 상당히 개방감 좋게 열리기 때문에 짐을 싣고 내리실 때에도 편안하게 싣고 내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열의 luggage 스크린 자체가 이렇게 하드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짐을 효율적으로 넣고 빼기 좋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지하실 공간까지 활용을 하신다면 정말 넓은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뒷자리 이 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버튼 하나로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를 모두 다 제꼈을 때는 당연히 차박이라든가 캠핑 아주 여유 있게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육 지티 차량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가족들을 위한 지티카 생각하셨던 분들 삼천만 원 초반대에 정말 좋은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기억을 해두셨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